정말 이렇게 비난하고 또 비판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는 뭐냐? 사도 바울은 아덴 사람에게 예수님의 부활과 관련된 복음을 전하였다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보시면은 회당에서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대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그래서 그 변론하는 거 아까 그 이제 그 모습을 봤죠. 그 다음에는 여기 보면 거기에는 주로 누가 있었냐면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변론하는데 그 사람들은 바울을 보고 요 말쟁이라고 그랬습니다. 말쟁이가 뭘 하려고 그러느냐. 근데 예수님 다른 거 전하지 않고 그 사람들이 또 다른 신을 증거하는가 그랬는데 가만히 들으니까 예수님을 전하면서 또 요 부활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부활을 전하고 있으니까는 어유 저게 뭐 예수 뭐라는 사람이 있는데 또 부활은 또 뭐야 막 이제 이런 식으로 그 여기에 모였던 사람들이 신기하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 사도 바울에게 이렇게 집중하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에 보시면요, 아까도 말씀드린 이렇게 수많은 이렇게 신들이 있었는데 요 신들을 그 사람들이 사도 바울이 얘기할 때 그 중에서 그 다른 신을 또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닌가? 자기들이 이렇게 알고 있는 신 외에, 물론 이제 이거 외에도 수없이 많이 있죠. 근데 이상한 걸 전하는 겁니다. 뭐냐면 예수님이 뭐 메시아인데 뭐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그 다음에 부활하셨다. 그래서 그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고 또 그 예수님의 구세주로 받아들이면 뭐 구원을 받는다, 영생을 얻는다, 막 이런 걸 전하니까 이 사람들이 여기서 아주 신기하게 이상하게 생각한 겁니다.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그리고 나서는 근데 여기에서 보면은 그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 있다고 그랬죠. 요 에피쿠로스 요 사람들은 그 쾌락을 인생의 목표로 삼습니다. 근데 이것은 뭐 육체적 쾌락, 그거를 목표로 삼는 것이 아니고 이제 마음에 이렇게 고통이 없고 마음이 평화로운 거, 그 상태를 뭐라 그러냐면 아타락시아라고 합니다. 그 아타락시아에 이른 도달하는 이제 그러한 도달하는 것이 이제 그 쾌락, 이제 쾌락을 이제 이렇게 의미하는데, 나중에는 이게 결국은 또 육체적 쾌락을 추구하는 이렇게 그런 걸로 타락을 하게 됩니다. 타락을 하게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보면 이 사람들은 세상 만물이 그 원자, 우리 가장 작은 그 저기가 뭐예요? 화학에서 우리 그 생물의 구성 요소가요, 만물의 원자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 원자가 이렇게 점점 점점 이렇게 점점 점점 이렇게 진화를 했다. 그런 이제 집합 점점 점점 커져 이렇게 해가지고 진화됐다. 이런 식으로 이제 진화론 이런 거에 이제 그러한 그 사상을 바로 에피쿠로스 학파가 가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스토아 철학자들은 이성을 중시합니다. 그 다음에 자연과 자연에 일치하는 그 생활하는 삶. 우리나라도 그 동양 사상은 노자가 뭐 여기 이렇게 자연하고 이렇게 관련이 있잖아요. 근데 스토아 철학자도 자연과 일치하는 삶인데 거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인생의 목표는 이성, 자연과 일치하는 삶을 사는데 이성에 일치하면서 도덕적인 선한 삶, 그러한 삶을 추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스토아 철학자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스토아 철학자들은 우리 동양에, 왜냐하면 주로 이 사람들은 범신론적인 사상을 가지고 있어요. 모든 그 이제 그 사물 객체 신이 우리가 신에 도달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동양 사상에서 뭐 힌두교나 또 불교 뭐 사상하고도 유사한 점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야에서 서로 연구하는 그런 학자들도 많이 있는데요. 그래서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 어떻게 보면은 이 동양 철학하고도 이렇게 물론 이제 서양 철학이 많이 알려졌지만 동양 철학에도 이러한 유사한 사상들이 많이 있었다는 걸 보게 되는데, 근데 이러한 사람들에서 가가지고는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니까 이 사람들이 저게 무슨 소린가 막 이렇게 신기하게 생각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많은 신들을 믿고 있었는데, 그래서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뭐 이렇게 바울이 설교하는 거죠. 그러나 그 사람들에게 이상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근데 여기서 그러나 이제 그 사람들이 대부분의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좀 새로운 것, 최근의 것을 이렇게 그런 것이 아니면 관심이 없다. 이제 그런 것을 여기서 나타나고 있어요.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외에는 달리 시간을 이제 쓰지 않는다. 이러한 사실들을 여기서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나 이제 이러한 것에서 이 사람들이 하지만 사도 바울의 주된 여기서 첫 번째 하는 설교가 뭐였냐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그래서 그것이 이 이방신을 섬기는 이러한 가운데서 그것이 주된 메시지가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가장 먼저 전해야 되는 것이 뭐냐?
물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죠. 거기에 이제 우리 예수님의 우리의 대속의 죽음 그리고 부활, 이거를 전하는 것이 가장 우선시 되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우리가 이제 그 복음 전도를 우리가 받았다는 그러한 증거로서 뭐냐, 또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 그 순서가 그렇게 됩니다. 순서가 돼요. 근데 만약에 사도 바울이 여기 가가지고 예수님 부활 죽음 이건 전혀 얘기 안 하고, 여러분 사랑하십시오. 여러분, 나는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서로 이웃을 돕고 선하게 살고, 뭐 스토아 우리 철학자님들 여기 많이 계신데 그렇게 도덕적으로 선한 삶을 살면 됩니다. 저는 그냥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했으면 이게 선교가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죠. 전도가 아니죠. 그래서 가장 먼저 우리가 전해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 또 하나님의 창조주이신 하나님, 이런 걸 전하면서, 그리고 이 복음을 받아들인 이 사람들이 일로 의해서 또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순서로 돼야 됩니다. 근데 요즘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요즘에 로잔 대학에 이제 우리 9월 달에 있습니다. 인천에서. 근데 오늘날 그 비판하시는 분들이, 아유, 로잔 대회는 사회구원, 사회를, 복음을 먼저 강조한, 사회를 먼저, 정치적인 메시, 정치적인 거, 뭐 사회에 대한 이러한 것들을 먼저 그런 것을 강조한다, 막 그러면서 비난하는데, 여러분 비난하지 마시고 로잔 선언을 한번 보세요. 1976에 4년도에, 그게 이제 1974년도에 이렇게 처음 그것이 이게 선언된 건데, 그 로잔의 그 선언에 보시면은 그 아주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성, 그 다음에 성경 무오성, 거기서 이제 성경 무오성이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성경 무오하다 이러한 그 표현을 성경에 대해서 이렇게 디모데후 3장 16절을 예를 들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혼합주의, 다원주의를 배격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사회적 책임 이런 것도 강조하고요. 그래서 이 로잔 선언은 이렇게 선언 자체만으로 74년대 발견은 별 문제가 없습니다. 아주 건전한 복음주의 그러한 선언입니다. 근데 이제 그 오늘날 왜 사람들이 많이 비판하냐면 그것이 개최된 장소가 있어요. 뭐 마닐라, 무슨 뭐 어디 어디 여러 번 개최하는데 그걸 개최할 때마다 또 선언을 발표하는 겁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좀 로잔 선언을 자꾸 비난받으시는데 예수님의 복음을 등한시하고 뭐 사회적인 이러한 관심을 먼저 우선시한다 이런 비난을 받는 거는 로잔 선언에서 그 74년도에 최초로 한 그 초기 선언서 있잖아요. 그거 외에 다른 선언을 발표하지 마세요. 또 우리 서울에서 한다고 또 서울 선언 해가지고 또 거기다 붙이지 마세요. 붙이면 계속 그게 비난거리가 됩니다.
WCC도 그렇게 하면서 비난을 받았어요. 뭐 어디서 뭐 케이프타운, 뭐 토론토, 뭐 이렇게 한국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선언한 장소에서 선언서를 또 발표해요. 그러니까 추가되는 거죠. 추가되는데 그 추가되는 사항이 문제가 굉장히 정말 신학 이렇게 그 선교적인 면에서 볼 때 문제를 많이 내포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로잔 선언은 초기에 1970년에 발표한 그거 외에 추가적으로 뭐 서울 선언 또 만들지 마세요. 그리고 마닐라 선언 이런 거 다 폐기하시고 그냥 로잔 선언 초기에 나왔던 거 1974년 그 13가지인가 항목 있잖아요. 그걸로 해서 그냥 뭐 다른 선언 하지 마시고 그냥 여기서 모여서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예배 중점적으로. 우리 옛날에 우리 이제 기도원 가면 저 어렸을 때는 기도원 일주일 내내 새벽 기도회, 아침 기도회, 저 산상 그 기도원에 산으로 금수 갑니다. 그러면 아침 새벽 4시에 일어나서 기도해죠. 저 이제 기도원에 가면, 그 다음에 부흥회 가면요. 그 다음에 이제 저기 10시에 또 오전에 막 11시쯤에 또 해요. 근데 2시에 끝나면 이제 오후 또 예배 드리고, 저녁 7시에 또 예배 드리고, 4번인가 예배 드렸어요. 또 끝나고 나면 이제 밤에 철야 각자 하고요. 이거 로잔 대회도 그런 식으로 집회 위주로 했으면 좋겠어요. 거기서 뭐 활동하고 뭐 프로그램 해가지고 선언을 또 뭐 서울 선언, 마닐라 선언 이런 식으로 하면은 또 문제가 또 크게 벌어집니다. 왜? 뭐 전도 외에 또 복음을 강조한 뭐 사회 정치적인 문제를 먼저 이렇게 개진했다 뭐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제가 좀 너무 엊그제도 보니까 그냥 막 그거 비난하는 분들이 있는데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러나 1974년 로잔 선언 자체는 아주 건전한 복음주의 그 초기의 선언, 아주 그 뭐 성경 무엇을도 이렇게 말해주고 있고요. 그다음에 종교 예수님의 구원의 유일성 이런 것도 말하고 있고요. 종교 다원주의, 혼합주의 다 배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참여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이웃을 사랑하라. 이게 다 건전한 그러한 그 선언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서울에서는 또 선언 만들지 마시고 순수하게 정말 이 집회만 해다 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집회하다가 이렇게 헤어지는 이제 그러한 것으로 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서 이상한 것을 알고자 이제 사람들이 관심을, 새로운 것이 없나 이래가지고 관심을 기울이고 있었다. 그러니까 이제 첫 번째는 사도 바울이 막 격분했다 그랬죠. 두 번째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많은 우상을 섬기는 걸 보고 여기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 관련된 복음을 전했다. 주로 이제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